여러분 반갑습니다. 타임슛 제임스입니다. 네, 오늘 살펴볼 코인은 밀크코인입니다. 최근 시장 자체가 굉장히 조금 침체 국면이었던 상황이었죠. 어, 그러한 가운데 이 나홀로 어제와 엊그저께 연이어서 일단 어제는 이십 퍼센트 장대양봉이 떠주는 그만큼 시장 자체가 안 좋은데 오히려 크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야놀자라고 하는 업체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코인이 바로 밀크코인이다 보시면 되겠고, 한마디로 야놀자 관련된 이슈로 상승을 했는데 이따가 또 이슈를 보여드리긴 하겠지만은 야놀자가 어, 결국에는 이 나스닥 상장에 대한 이슈가 계속해서 맨날 진행된다 진행된다 얘기를 했지만은 실제로 이루어진 건 없었지만은 어, 이번에는 다르다라는 느낌으로 구체적인 플랜을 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이 밀크코인도 반응을 하고 있고요. 이 더군다나 야놀자와 관련되어 있는 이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도 같이 있습니다. 바로 이 주식시장, 우리나라 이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이 그래디언트라고 하는 회사인데요. 자, 전일자에 이 야놀자가 한 이십 퍼센트 올라갔을 때 그래디언트는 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삼십 퍼센트가 넘게요. 어, 그만큼 좀 밀접하게 코인과 주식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야놀자 이슈였는데, 이 그래디언트가 어떤 회사인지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이 원래는 이 인터파크 하면 아실 겁니다. 인터파크라고 하는 이 공연이라던가 각종 티켓을 판매하는 업체죠. 이 인터파크 업체가 이 그래디언트를 인수를 하게 되면서 네, 그래디언트가 현재와 같이 인터파크에서 이렇게 사명만 바꾼 걸로 보고 있고, 결국에 인터파크가 전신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인터파크가 왜 이 야놀자와 연관이 있는가? 이 인터파크가 야놀자를 얼마 전에 어느 정도 지분 인수를 통해서 또 관련성을 갖게 됐기 때문에 그에 따른 이 나스닥 상장에 대한 이슈를 어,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는다라는 그러한 논리로 이렇게 어제 같이 급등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현재 그래디언트가 좀 크게 빠지면서 밀크코인도 같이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은 일단 차트적으로 살펴보면은 일단 최근 십일월 말부터 이때도 이십 퍼센트대 장대 양봉을 띄웠고요. 그리고 주기적으로 거래량을 틔우면서 계속해서 이와 같은 상승을 보여왔는데 이 작업 기간 자체가요 그렇게 오래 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 상승장 초입 구간이었던 시월달 부근에 이렇게 상승을 하긴 했지만은 이때 한번 크게 하방으로 밀었죠. 본격적인 개미털기를 끝내고 나서 이 사백 원대 부근에서 거의 육백 원대, 그냥 오백 원대 중후반까지 박스권 흐름으로 계속해서 올리는 형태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마디로 야놀자에 대한 이 나스닥 아이피오를 조금 발빠르게 이 정보를 선점했던 특정 세력이 밑에서 좀 작업을 일찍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파동 관점에서 본다면은 완벽하게 고점을 찍은 수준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은 한 번은 조금 쉬어갈 수 있는 국면을 만들어줄 수 있는 차트 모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에서 밀크코인이 현재 시가총액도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에요. 이천억 원 미만의 일반적인 김치코인만큼의 좀 작은 흐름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어, 앞으로는 이 요 박스권 구간을 제대로 넘어서고 이 상단을 돌파하는 시점이 좀 크게 시세가 날 수도 있는 어, 그러한 차트 형태가 만들어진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주봉상으로 조금 넓게 보더라도요, 이걸 보면 확실히 알 수 있겠네요. 한때는 이 코인이 오천 원대 부근까지 갔던 코인입니다. 그리고 나서 중간중간에 이천팔백 원대 수준에 하락하기 위한 반등이었죠. 이제 올라가기 위한 반등이 아니라 떨어지기 위한 반등이긴 했지만은 또 반등도 크게 주면서 떨어져 갔습니다. 이랬던 상황으로 최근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급기야 올해 오월달 부근에 요때도 마찬가지로 야놀자 관련된 이슈와 더불어서 좀 크게 올라갔었습니다. 밀크코인 이 당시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하루 만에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하고 나서의 제대로 된 거래량이 다시 최근에 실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죠. 이 한 주 동안 거의 육십 퍼센트, 한 팔십 퍼센트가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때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미미한 수준이죠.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캐치를 나가면서 아직까지는 이 세력들이 한 번 더 상방으로 밀어올리기 위한 매물대 소화 작업을 하는 것으로 조금 추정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저는 올해도 올해지만은 내년까지 조금 길게 본다면은 밀크코인이 현재 가격보다는 조금 더 높게 가 있을 확률이 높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 사이 기간 기간 동안 일부 조정이 좀 올 수도 있겠죠. 경우에 따라서는 아직까지는 거래량이 크게 유의미하게 터진 건 아니기 때문에 길게 봤을 때는 이 박스권 수준에서 저점을 횡보하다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요. 이 부분들은 저희가 또 타임스 정보방을 통해서도 중간중간에 또 여러분들의 또 요청이 있거나 혹은 또 제가 직접 브리핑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무료로 정보 같은 것들 조금 정보 공유받아도 좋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현재 바닥권에서 지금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정황이 나타나고 있는 밀크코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기사도 하나 체크해보면은 야놀자 미국 아이피오 이르면 내년 상반기 출격이라고 해서 올해 상반기쯤 아까 전에 이 하루 만에 한 칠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던 당시에는 아이피오 주관사로 뭐 골드만삭스라든지 혹은 모건스탠리를 선정해서 나스닥을 실제로 상장에 착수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관측이 나왔지만은 그때 이후로 다시 얘기가 쏙 들어갔죠. 최근까지도요. 그리고 어제 드디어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윤곽을 확실히 잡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뉴욕 거래소 출신 씨에프오를 선임했다라고 하면서 전광판에다가 큼지막하게 거의 나스닥 상장을 위한 절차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오피셜로 뜨지만 않았을 뿐이지 나스닥 상장은 조금은 좀 기정사실화된 느낌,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확신을 갖게 해줬기 때문에 이 밀크코인이 크게 반응을 해준 것을 보고 있고, 아직까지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 재료 자체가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역시 차츰 추후 재료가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상세하게 안내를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쪼록 현재 시점에서 이 밀크코인 어, 굉장히 아직까지는 좀 조정을 받는 직후이기 때문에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도 계시겠고 하시겠지만은 어, 반드시 현재 구간에서 좀 크게 내가 좀 물렸다, 아니면 신규로 진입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저점에서 좀 제대로 물량을 확보하셔가지고 또 크게 나중에 쏠 때 잘 나오셔서 또 수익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